시간이 멈춘 듯 어둠이 내릴 때 나를 담아준 노랫소리 진정해 주었어.
제가 예전에 이런 한국 노래를 AI로 만들어서 유튜브에 업로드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이런 걸 어떻게 만들었는지 제작 방법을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I로 음악을 만드는 서비스들은 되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 한국 노래가 가능한 AI 서비스가 있습니다. 바로 Suno AI라는 건데요. 영상 하단에 링크가 있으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Make a Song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리고 Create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계정이 없으시면 먼저 회원 가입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구글 계정이 있으시면 구글 계정과 연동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로그인을 완료했고요. 그러면 사용 가능한 크레딧이 이제 표기가 되는데요. 저는 현재 프로 플랜을 사용하고 있어서 매달 2500 크레딧씩 생성이 됩니다. 무료로는 이제 하루에 50 크레딧씩 사용할 수가 있어요. 대부분 AI 음악 서비스들이 무료 플랜은 아예 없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그 부분에서 좀 좋은 점이 있는 것 같고요. 다만 그 상업적인 용도로 사용하려고 한다면은 유료 플랜을 구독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버튼을 클릭을 하신 다음에요. 여기서 이제 간단한 프롬프트를 입력을 하고 노래를 만들 수 있는데 커스텀 모드로 활성화하게 되면은 여기에 내가 쓴 가사를 직접 넣어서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스타일은 이제 곡의 분위기나 이런 걸 지정해 줄 수 있는데요. K-pop, 여성의 목소리, female, 그리고 피아노 뭐 들어간 이런 식으로 뭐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사에 한국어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챗 GPT를 활용해서 한국어 노래 가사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하고, 그리고 그거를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노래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챗 GPT한테 작곡가라는 역할을 부여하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담은 가사를 하나 만들어 달라고 했어요. 그리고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서 옮겨놨고요. 제목은 그냥 대충 이제 써주시고요. 곡의 스타일은 K-pop 그리고 female 이렇게 간단하게만 입력을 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성이 완료됐고요. 한 번에 두 개씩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이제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둘 다 마음에 안 들면 다시 create를 해서 처음부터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 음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이 내려앉는 이 밤, 가끔은 힘겨워 보일 때도 있겠지만
그리고 두 번째 음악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둠이 내려앉는 이
저는 첫 번째 만들어준 게 더 마음에 드네요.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해서 한 번에 full song을 다 만들어주면 좋은데 이 서비스가 한 1분 50초 정도 길이 내외 정도 안에서만 만들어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노래 가사가 중간에 잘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좀 이어 붙이는 수작업을 조금 해줘야 되는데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 붙일 노래를 선택을 한 다음에 끝부분부터 천천히 들어봅니다. 그래서 어디서 가사가 끊기게 됐는지를 확인해 봅니다. 이렇게요.
빛나는 나를 기다려봐.
지금 노래 중간에 빛나는 나를 기다려봐 하고 바로 끊겨버렸는데 그 끊긴 가사 지점을 포착을 해냅니다. 그리고 끊긴 가사 뒷부분의 가사를 입력을 하고 그리고 여기서 Continues from this song 이거를 선택을 하고 그리고 생성을 하게 되면 끊긴 가사 뒷부분에 이어서 붙여서 만들어주게 됩니다. 자, 생성이 완료됐고요. 자, 이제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어둠이 와도
두 번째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어둠이 와도
이렇게 계속 반복을 해가면서 노래 끊기는 부분과 다시 시작하는 부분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파트를 찾아서 그 파트를 계속 이어 붙여서 노래의 가사 끝까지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노래 가사 끝까지 다 완성을 하시면요. 마지막 파트에서 Get Whole Song을 클릭을 하시면 내가 선택해온 파트들을 다 이어서 하나의 곡으로 완성해 줍니다. 대략적으로 3분 정도 되는 길이 곡을 만드는데 3번에서 4번 정도의 이어 붙이기 작업이 필요한 것 같고요.
다 완성되게 되면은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서 완성된 곡을 mp3 파일로 받아올 수 있겠습니다.
어둠이 내려와 그림자 속을 헤쳐 바다로 향하는 햇살을 따라 걸어가자.
그리고 이렇게 완성된 음악을 적절한 영상 소스와 결합을 해서 영상을 만들게 되면은 영상 제작을 하시는 분들한테도 상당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새로운 세계를 품고 파도를 타고 가자. 빛을 비추는 해변으로.
저는 그런데 앞으로 이런 걸 만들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서 방법들을 다 공개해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